2025년 9월 29일 월 1분 경제. 1. 현대차 기아는 미국과의 협상 지연으로 한국산 자동차만 25% 관세가 유지돼 유럽처럼 환급을 받을 수 있을지 불확실해 긴장. 2. 코스피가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도 개인 투자자들은 이달 약 9조 9조 9천억 원 규모를 순매도하며 불장 속 매도 행렬. 국내 주식 팔고 미국 주식 매입. 3. 미국이 전자제품에 내장된 반도체 칩 개수를 기준으로 관세를 부과할 경우 스마트폰, TV 등 한국의 핵심 수출 품목이 타격. 4. SK가 오는 10월 APEC 정상회의에서 반도체 데이터 센터 에너지 인프라를 아우르는 국가 AI 생태계 청사진을 공개할 예정. 5. 트럼프의 대미 투자 압박 발언과 미국의 강달러 흐름이 맞물려 원달러 환율이 넉 달 만에 1,410원대를 돌파하며 금융시장의 비상. 6. 의약품 100% 관세는 확정된 게 아니라 한국의 대미 협상 결과와 예외 조항 여부에 따라 달라질 가능성. 7. 3분기 코스피가 10% 이상 올랐음에도 개인 투자자들은 반도체주를 중심으로 대규모 매도하며 증시에서 빠져나갔다. 이유는 차익 실현, 경기 불확실성, 리스크 회피, 자금의 안전자산 이동. 8. 국정자원관리원 화재로 국가 전산망이 마비되자 금융당국이 비상대응을 중앙사고수습본부로 격상해 금융서비스 차질 최소화. 9. 더민주혁신회의는 트럼프 행정부의 3,500억 달러 선불 투자 요구를 한국을 파산시키려는 무도한 관세 협상이라 규탄하며 제2외환위기 방지를 위해 통화 스와프 등 안전장치 마련을 촉구. 10. 성동마포 지역이 토허제 지정 우려와 공급 부족 속에 매물이 거의 잠기고 신고가 분위기가 이어지면서 매물이 나오면 부르는 게 값인 상승 조짐.